그래서 오늘 이 시간 이 찬송을 함께 불렀으면 좋겠어요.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니 그는 보이지 않아도 누구를 위해 일하실까요? 나를 위해 일하시는 거예요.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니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사망의 강을 만드시는 주님. 내 삶에 이런 축복을 허락해 주실 줄 믿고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나의 가는 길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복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십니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다시 한번 나의 가는 길,
인도하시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누구를 위해 일하세요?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광야의 길을 만드시는 주님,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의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이 깊고 넓은 바다에 홀로 내 삶의 항해에 끝이 되시는 주님이시여, 날 의지합니다. 날 포기하지 마소서. 나 잠시 나를 의지하여도 내 삶의 항해에 방향을 잡아 주시옵소서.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이 깊고 넓은 바다에 홀로 내 삶의 항해에 끝이 되시는 주님이시여, 날 의지합니다. 날 포기하지 마소서. 나 잠시 나를 의지하여도 내 삶의 항해에 방향을 잡아 주시옵소서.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이 깊고 넓은 바다에 홀로 내 삶의 항해에 끝이 되시는 주님이시여, 날 의지합니다. 날 포기하지 마소서. 나 잠시 나를 의지하여도 내 삶의 항해에 방향을 잡아 주시옵소서.
이 깊은 바다에,
이 깊은 바다에 날 홀로 버려 두지 마소서.
이 깊은 바다에 날 홀로,
이 깊은 바다에 날 홀로 버려 두지 마소서.
마, 마지막으로 이 깊은 바다에 날 홀로 버려두지 마소서.
이 깊은 바다에 날 홀로 버려 두지 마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죠. 우리 앞에 놓여있는 문제 없을 수 없죠. 그러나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천국 백성인데 이방인의 방법을 쓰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천국 백성다운 방법 무엇입니까? 필요를 채우시는 아빠를 믿고 더 높은 가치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두 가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내 필요를 아시는 아빠를 내가 믿습니다. 치열하게 살겠습니다. 그러나 염려하지 않겠습니다. 열심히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러나 불안해하지 않겠습니다. 주님, 그런 천국 백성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시고, 두 번째, 더 높은 가치, 이제는 아빠가 나를 위해서 해줄 것이 무엇인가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빠를 위해 이걸 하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내 형편이 어떠하고 상황이 어떠하든 하나님이 채우신대요. 차고 넘치도록 채워주신다 약속하십니다. 그 아빠의 손을 잡고 우리 한번 멋지게 문제 많은 인생이지만 문제가 없는 것처럼 걸어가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 말씀 생각하시며 두 가지, 필요를 채우시는 아빠를 믿습니다. 그리고 아빠의 마음을 만족시킬 수 있는 더 높은 가치, 주님 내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두 가지를 결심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도록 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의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였사옵니다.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나가, 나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 함께해 주시고 무엇보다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이방인처럼 자신만의 간구를 하지 말고 무엇보다 중언부언하지 않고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필요를 내 필요를 아시는 주님, 아빠를 믿고 더 높은 가치를 간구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상황과 여건을 다 아시며 모든 필요할 때마다 시마다 넘치시는 채우시는 주님의 신뢰하고 확신을 갖고 의지하며 살아가기 주님 항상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불신과 불통 속에 이 땅의 것 집착하지 않고 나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께 함께하고 계심을 기억하며 우리의 시선이 주님을 향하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는 하나님 아버지 기도를 통해 뭐 인격적인 관계를 더 깊이 맺어지는 가운데 하늘의 언덕아 나의 입술과 삶에 넘쳐나는 천국 백성이 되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필요를 아시는 주님, 주님이 원하시는 때에 주님께서 해결하시는 주님이 있습니다.
열심히 치열하게 준비하겠습니다. 그러나 염려하지 않겠습니다.
무엇을 할지 염려하지 않고 고민하지
불안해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 시원하게 해드릴지를 치열하게 고민하고 고뇌하겠습니다.
하지만 은혜의 대장정으로서 주님의 내 항상 나가기를 원합니다. 나의 인생의 항해자 되시는 주님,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나가기를 원하오니 주님께서 주님 쌓아주시는 은혜 내 안에 쓴 전가가 나타나길 원합니다.
하나님, 몸된 교회 은혜의 대장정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의 대장정 안에도 베푸실 만한 은혜와 자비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시오니 주님 무엇보다 필요를 아시는 주님, 나의 아빠를 믿고 더 높은 가치를 갖고 갈 것을 믿습니다.
치열하게 고민하고 치열하게 개혁하겠습니다. 그러나 염려하거나 불안해하거나 걱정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필요를 아십니다.
천국 백성의 다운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필요를 채우실 것입니다. 몸된 교회는 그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대로 나아갈 것만을 결단하고 나아가오니 주여 도와주시고 사랑하는 주의 무별들의 삶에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이 분명하게 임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 채우실 줄 믿습니다. 주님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의 필요를 아시는 주님, 주님께서 필요를 주님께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나의 천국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기 원하오니 나의 필요를 아시고 그 아빠를 믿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만져주시고 내 상황 여건을 다 아실 줄 믿습니다.
언제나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귀한 무별들의 삶에, 교회에 영광스럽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필요 때마다 시마다 넘치시는 채우시는 주님의 신뢰를 하고 믿고 확신하며 나가기를 원하며 주님께서 항상 나와 내 인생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문제는 있으나 문제가 없는 것처럼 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그 문제 안에 숨겨놓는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훌훌 털어던지며 천국 백성인데 이방인처럼 살지 않게 하시고 천국 백성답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내 마음에 있는 불신과 불통 속에 이 땅의 것 집착하지 않고 주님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하나님 아버지께 나가기 원하며 내 인생의 시선이 온전히 주님 앞에 향하기에 주님께서 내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백성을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삶의 문제를 천국 백성답게 풀어낼 수 있는 힘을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문제를 이방인의 방법으로 풀으려고 했던 것 있다면 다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백성다운 방법, 필요를 채우시는 아빠를 믿고, 이제는 아빠가 나를 위하여 무언가를 해줘야 하는 것을 넘어 내가 아빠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더 높은 가치를 간구하며 나아갈 때 이 땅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더 멋지게 채워질 줄 믿습니다. 열심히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최선을 다해 내게 맡겨주신 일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염려하거나 걱정하거나 불안해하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오직 하나님이 행하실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신지 우리 모두가 노래하며 우리의 삶을 걸어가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은혜의 대장정도 맡깁니다. 치열하게 고민하겠습니다. 열심을 다해 준비하겠습니다. 그러나 불안해하거나 염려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채워 이 일을 완성시킬 줄 믿습니다. 사중의 사명, 동서남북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모든 것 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게 이루라고 하신 축복인 줄 믿고 달려가오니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고, 은혜의 대장정의 처음과 과정과 끝도 오직 하나님이 하셨음을 고백하는 우리 몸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책임지시며 필요를 아시고 채우시는 아빠를 사랑합니다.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영광 올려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